어디다 넣어도 실패 없는 음식 두 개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명란젓을 구워서 그렇게 구워서 먹어도 정말 맛있고
어.
음.
고기랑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.
음. 음.
사발면에 넣어서 잡숴보셨어요? 그 컵라면에? 컵, 컵라면에 명란 넣어서 짜,
먹었을걸요? 짜게 먹은 거.
어, 그럼 석진이 형 해보셨을 것 같은데.
저는 해봤어요.
예.
짜, 짜서 못 먹어요.
아, 진짜?
아니 그게 아니
왜 얘기하는 거예요?
하지 말라고?
실제로
그걸 왜 얘기하는 거냐고.
아, 하지 말라고.
나트륨 돌이래 나트륨
나트륨돌은 다 해봤죠. 다 경험
아니 실제 들어가 전 넣어서
짜서 못 먹어요.
나트륨 돌, 돌이라니요.
먹었었어요.
아니.
하얗게 변하면서 알이 이렇게 딱 떨어지는데 약간 비릿하게 또 향을 줘요 그게.
익어버려.
근데 요즘엔 명란도 종류가 많은데 좀 저염 명란 같은 거는 그렇게 넣어도 그렇게 부담 없더라고요.
어. 뭐, 그, 그렇겠네요. 또 식감이 다르겠네요.
저염 명란을 짠 라면에 넣어 드시는구나.
그럼.
내 몸은 소중하니까 <laughs>
아니,
예, 예.
저염으로
그 정민 씨도 명란젓 좋아하죠?
저는 좋아하는데 저희 집만 먹는 메뉴였나 봐요. 다른 집 다 해먹는 줄 알았어요. 명란젓을 쪄서 먹거든요.
에이?
쪄서.
네. 근데 이게 찌는다고 하기도 약간 애매한 게 요만한 뚝배기에 명란을 딱 그냥 넣고 한 삼, 명란의 삼분의 일 정도만 물을 넣어요. 그리고 위에다가 고춧가루 뿌리고 청양고추 조금 쫑쫑 넣고 기름을 한 바퀴만 둘러서 뚜껑을 덮은 후에 불을 살짝 켰다가 바르륵 소리 나면 바로 끄는 거예요. 그러면 이 스팀으로 명란이 익는데 완전히 익은 것도 아니고 안 익은 것도 아니어서 네.
미디엄으로 익혀서 맞아요.
그때 물 마른 밥하고 그냥 올려가지고 그걸 먹으면 그렇게 맛있어요. 근데 다른 집들이 이 쪄먹는 거를 잘 모르고 계시더라고요.
잘 몰랐어요.
물 마른 밥은 있었어요. 명란이 없었어요.
아, 그러셨군요.
물 마른 밥.
보내드릴 거예요.
예.
명란을 그 일본 음식으로 알고 있는 사람들이 꽤 있던데.
원래 우리 거죠. 당연하죠. 원산이랑 속초 이런 데 우리 가공 공장이 있었어요. 명태가 진짜 많이 잡히는 항구가 들어오는 항구가 원산, 속초 이런 곳이었거든요. 일제강점기 때 일본 사람들이 부두 노동자들이 일을 하면 노임의 일부로 생선 부속 이렇게 내장 같은 걸 줬대요. 명란을 받아가면 그걸 소금치고 이렇게 해서 젓갈을 담가서 먹는 걸 봤는데 일본인들이 먹어보더니 어, 이거 맛있네. 그래서 패전 후에 그걸 가지고 가서 상업화를 시도해서 성공했습니다. 그래서 규슈 전체가 그 음식을 좋아하는 음식이 된 거예요.
아, 우리 거였구나.
예, 그래서 그 회사의 홈페이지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.
뭐라고?
우리가 부산에서 우리가 배워갖고 왔다.
어, 그런 건 또 인정을 하네요.
음.
예, 그렇게 나와 있어요. 예, 인정하고 있습니다.
음. 야, 근데.